안녕하십니까, 목수사람들입니다. 또 이거 찍다가 카톡 오는 거 아니겠죠 이거? 예, 교세라 AVC51H, 예, 귀여운 청소기인데요. 110도 있는데 110은 이제 헤파 필터가 안 들어가고 이 51H는 이제 헤파 필터가 들어가는 대신에 습식은 안 돼요. 습식은 안 되고 이제 건식만 되는데 빨아 당기고 불고 이런 용도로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 꽂으면 이제 청소기가 되는 거고, 이걸 뽑아서 여기다 꽂으면 이제
한번 꽂아볼까요?
네, 꽂아서 그렇게 바람이 세지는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바람이 아주 이렇게 뭐 에어건 그 정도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네. 그냥 바람 조금 이제 먼지 조금 분다. 송풍기보다 약해요. 송풍기보다는 약하고, 네, 그 정도고. 네, 이 안에 제가 다 조립을 해놨는데 한번 이게 청소 한번 해볼게요. 청소는 되지만 현장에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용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 안에도 한번 봐볼까요? 이 안에 한번 보시면은 양쪽에 뚜껑 열고 한번 딱 들면 얘 HEPA 필터, 예, 이게 이제 HEPA 필터고 이 안에 다 먼지 주머니 이게 한 몇 개 들어있더라고요. 네, 세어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몇 개 들어있어요, 몇 개. 네, 그래갖고 이걸 써면 이 HEPA 필터가 오래 사용할 수 있대요. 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저는 이제 이게 이 줄이 굉장히 긴 거죠. 예, 보통 이제 줄이 짧잖아요. 짧아갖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여기 보시면 이런 데다 이제 칭칭 감으라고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좀 이제 아쉬운 점은 뭐 그런 건데, 가격이 뭐 10만원 초반인데 너무 많은 걸 바라면 도둑놈이겠죠. 네. 우선은 뭐 잘 빨려요. 잘 빨리고 디자인도 아담해서 집에서는 아니고, 네, 이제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네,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어깨끈이 있어갖고 이게 매가지고 하라고 하는데 어깨 나갑니다. 이게 은근히 무거워요. 네, 어깨에다가는 저는 비추고 그냥 바퀴 달렸는데 왜 어깨에다, 계단에서는 좀 사용하는데 소리는 괜찮아요.
소리는 저희 집에 다이슨인가 있는데 그 소리보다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느낌상. 근데 뭐 굳이 막 이게 막 소리가 크냐 안 크냐를 따지려고 하니까 그런 거지, 보통 청소기는 이 정도 다 해요. 예, 그러니까는 네, 10만원 초반에, 예, 교세라 청소기 오늘도 네, 감사합니다.